아홀로틀은 와이 육십삼 미만의 물속에서 생성됩니다. 아홀로틀의 체력은 십사입니다. 아홀로틀은 이의 공격력을 가지고 있지만 플레이어를 공격하지 않습니다. 아홀로틀의 크기는 너비 일 점 삼 미터, 높이 영 점 육 미터입니다. 아홀로틀은 오징어와 발광오징어, 그리고 물고기를 사냥합니다. 아홀로틀은 거북이나 돌고래는 공격하지 않습니다. 아홀로틀은 사냥에 성공한 후 이 분간 다른 오징어나 물고기를 공격하지 않습니다. 가끔씩 한 번에 두 마리를 연속으로 사냥하기도 합니다. Drowned와 가디언, 그리고 엘더 가디언은 아홀로틀과 서로 적대적입니다. 아홀로틀은 공격적인 몹과 비공격적인 몹 중 공격적인 몹을 먼저 공격합니다. 아홀로틀이 물속에 있을 때 피해를 받으면 삼분의 일의 확률로 십 초간 죽은 척을 하고 재생효과를 받아 사의 체력을 회복합니다. 아홀로틀이 죽은 척을 하면 적대적인 몹은 아홀로틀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물 밖에선 아무리 피해를 받아도 죽은 척을 하지 않습니다. 물 밖에 있는 아홀로틀은 몹을 공격하지 않습니다. 물 밖에 있는 아홀로틀은 물을 찾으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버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가끔 아홀로틀은 죽은 척을 하는 자세로 정상적인 활동을 하기도 합니다. 아홀로틀이 공격하거나 아홀로틀을 공격하는 몹을 플레이어가 처치하면 플레이어에게 재생효과를 줍니다. 만약 채굴피로 효과가 있었다면 채굴피로 효과를 제거해줍니다. 아홀로틀은 열대어가 담긴 양동이로 유인할 수 있습니다. 아홀로틀 한 쌍에게 열대어가 담긴 양동이를 각각 주면 번식시킬 수 있습니다. 아홀로틀은 leucistic, cyan, gold, wild, blue 총 다섯 가지 색상이 존재합니다. 새끼 아홀로틀은 두 부모의 색상 중 한 색상을 따라가지만 천이백분의 일이라는 극악의 확률로 파란 아홀로틀이 나올 수 있습니다. 파란 아홀로틀은 자연적으로 생성되지 않으며 아홀로틀 번식으로만 발견할 수 있습니다. 파란 아홀로틀이 천이백분의 일의 확률로 나오는 이유는 현실에 존재하는 야생 아홀로틀이 약 천이백 마리 정도 남았기 때문입니다. 파란 아홀로틀은 포켓몬스터의 물짱이를 패러디한 몹입니다. 아홀로틀이 처음 공개되었을 때 초록색 아홀로틀도 공개되었지만 결국 마인크래프트에 등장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아주 이상하게도 마인크래프트 공식 트레일러에는 초록색 아홀로틀이 숨어 있습니다. 아홀로틀의 컨셉 아트에는 보라색 아홀로틀도 존재했었습니다. 아홀로틀 첫 공개 영상에서는 아홀로틀이 엘더 가디언을 공격하다가 순간적으로 사라지는 이상한 현상이 있었습니다. 복어는 거북이나 돌고래 등 수중동물을 공격하지 않는데 유일하게 아홀로틀에게는 공격적입니다. 물 밖에 있는 아홀로틀은 오 분이 지나면 데미지를 받다 죽습니다. 그러나 비가 오면 오 분이 지나도 데미지를 받지 않습니다. 아홀로틀은 흐르는 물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영혼모래로 만들어진 거품 기둥이나 마그마 블록으로 만들어진 거품 기둥의 영향은 받습니다. 아홀로틀에게 열대어가 담긴 양동이를 주면 먹지만 열대어를 그냥 먹지는 않습니다. 열대어를 먹지 않는 이유는 아홀로틀이 살아있는 신선한 물고기를 선호하기 때문에 죽은 물고기를 먹지 않는다는 설정이라고 합니다. 물론 제작자 피셜입니다.
아홀로틀을 물 양동이로 담을 수 있습니다. 아홀로틀이 어떤 색이든 아이템화 되어 있는 아홀로틀이 담긴 양동이에는 leucistic 색상의 아홀로틀만 보입니다. 물론 소환하면 특정 색상의 아홀로틀이 나옵니다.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 꺼낸 열대어가 담긴 양동이에서는 여러 종류의 열대어가 나오지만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 꺼낸 아홀로틀이 담긴 양동이에서는 무조건 leucistic 색상의 아홀로틀만 나옵니다. 파란 아홀로틀을 제외한 모든 색상의 아홀로틀은 실제로 현실에 존재하는 아홀로틀의 색상입니다. 마인크래프트의 개발사인 모장 스튜디오는 멸종위기 동물의 인식을 높이기 위해 멸종위기에 처한 아홀로틀을 추가했습니다. 비슷한 이유로 추가된 몹으로는 북극곰, 판다, 거북, 꿀벌이 있습니다. 아홀로틀이 담긴 양동이의 이름을 모르로 바꾸면 소환된 아홀로틀의 이름도 변경됩니다. 반대로 이름을 지은 아홀로틀을 양동이에 담으면 아홀로틀이 담긴 양동이의 이름이 변경됩니다. 아홀로틀은 육지에서 느리게 움직이지만 끈을 달면 아주 빠른 속도로 움직입니다. 물속에서는 더욱 빠르게 움직입니다. 아홀로틀 spawner에는 leucistic 아홀로틀만 있지만 다른 색상의 아홀로틀도 생성됩니다. 아홀로틀은 완전히 어두운 물속에서만 생성됩니다. 물 위에 꿀블럭을 설치한 후 아홀로틀을 올리면 계속 빙빙 돕니다. 아홀로틀이 공중에 있을 땐 다리를 아래로 내리고 있습니다. 일 점 일삼 아쿠아틱 업데이트에 아홀로틀이라는 이름의 수중음악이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 아홀로틀이 죽은 척하며 재생을 받고 있을 때 스펀지를 사용해 물을 제거해도 계속 죽은 척을 합니다. 아홀로틀은 케이크와 케이크 사이를 통과할 수 있습니다. Drowned는 낮에 물 밖에 있는 아홀로틀을 공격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비가 와도 두 몹은 서로 공격하지 않습니다. 예외로 삼지창을 든 drowned는 물 밖이라도 아홀로틀을 공격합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물에 잠깐이라도 drowned가 들어가면 아홀로틀이 먼저 공격합니다. Drowned가 물 밖으로 나오더라도 아홀로틀이 계속 공격하지만 drowned는 물속이 아닌 이상 아홀로틀을 절대 공격하지 않습니다. 즉, 물 한 칸을 만든 후 drowned와 아홀로틀을 배치해두면 공격도 못하고 도망도 못가는 drowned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밤이 되면 drowned는 물에서 자유로워지기 때문에 아홀로틀은 drowned를 공격하지 못하고 drowned는 아홀로틀을 학살하는 상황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끈을 묶은 아홀로틀을 울타리에 매달아도 아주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건 변함없습니다. 끈을 묶은 아홀로틀을 울타리에 매단 후 아홀로틀을 양동이에 담으면 울타리에 끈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물이 담긴 가마솥에는 물이 있지만 아홀로틀은 시간이 지나 말라버립니다. 아홀로틀이 몹을 타고 있으면 그 몹은 아주 느리게 움직입니다. 반대로 아홀로틀 위에 몹이 타고 있으면 아주 빠른 속도로 움직입니다. 아홀로틀은 세계 경계 밖에 있는 물에 들어가려고 노력하지만 들어갈 수 없습니다. 비슷한 현상으로 아홀로틀은 세계 경계 밖에 있는 공격할 수 없는 몹을 공격하려고 노력합니다. 명령어로 세계 경계 밖에 아홀로틀을 소환할 수 있는데 이때 아홀로틀은 플레이어가 갈 수 없는 지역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아홀로틀의 속도를 올리면 모션은 그대로 느린데 속도만 빨라집니다. 아홀로틀은 용암을 피하지 않는 아주 낮은 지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충분히 지나갈 수 있는 대나무 사이를 아홀로틀은 지나가지 못합니다. 머리가 옆으로 커서 그런가 봅니다.
대나무와 비슷한 현상으로 아주 활짝 열린 문도 지나가지 못합니다. 아홀로틀의 지느러미는 몸속에도 있습니다. 아홀로틀이 육지에서 움직일 때 망원경을 사용해 멀리서 보면 다리가 깜빡거립니다. 가끔 아홀로틀은 물고기를 염력으로 잡는 이상한 현상이 존재합니다. 괴담이네요. 아홀로틀의 재생효과 능력은 현실의 아홀로틀의 재생 능력을 참조하여 제작되었는데 꼬리, 팔, 다리부터 뇌 일부까지 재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모험 모드에서 물 양동이가 있다면 아홀로틀을 잡을 수 있지만 다시 소환할 수 없습니다. 물 양동이로 아홀로틀을 잡으면 귀여운 포식자 발전과제가 달성되는데 이 대신 잇몸으로 발전과제도 자동으로 달성됩니다. 아홀로틀과 함께 몹을 잡으면 우정의 치유력 발전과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마인콘 라이브 이천십구에서 개구리가 등장할 뻔한 적이 있었고 또 초기 몹인 라나는 개구리 컨셉을 가지고 있었지만 라나는 삭제되었고 개구리는 등장하지 않았으니 아홀로틀은 마인크래프트에 최초로 등장한 양서류입니다. 명령어를 사용해 존재하지 않는 색상의 아홀로틀이 담긴 양동이를 만들면 아홀로틀이 무한대로 나오는 양동이가 됩니다. 놀랍게도 서바이벌 모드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홀로틀이 추가된 초기 버전에서 수련입 위에 아홀로틀이 있을 때 이상한 모습으로 계속 돌던 웃긴 버그가 있었습니다. 비슷한 현상으로 아홀로틀이 계단 위에서 이상한 모습으로 돌던 괴상한 버그도 있었습니다. leucistic 아홀로틀을 제외한 다른 색상의 아홀로틀을 양동이에 담은 후 물이 바로 증발하는 네더에서 생성하다 보면 아주 짧은 순간 leucistic 아홀로틀이 보입니다. 아홀로틀이 추가된 초기 버전에선 양동이에 아홀로틀을 매번 담을 때마다 색상이 바뀌던 버그가 있었습니다. 파란 아홀로틀을 담았다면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 아홀로틀이 추가된 초기 버전에선 슬라임 블록 위에 아홀로틀을 올리면 갑자기 이상한 춤을 추기 시작하는 아주 귀여운 버그가 있었습니다. 일 점 일팔 실험적 스냅샷 일에서 아홀로틀이 무성한 동굴에만 나오게 수정되었습니다. 새끼 아홀로틀은 이십 분이 지나면 성장하지만 열대어가 담긴 양동이를 사용해 성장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아홀로틀이 육지에 오래 있어 데미지를 받을 때 투척용 물병을 사용해 약간의 수분을 보충해줄 수 있습니다. 잔류형 물병으로도 보충해줄 수 있습니다. 아홀로틀은 수중몹으로 취급되기 때문에 찌르기 마법이 부여된 삼지창에 추가 피해를 받습니다. 아홀로틀은 물을 찾아가는 습성이 있는데 말라 비틀어 죽더라도 거품 기둥이 있는 물은 선호하지 않습니다. 아홀로틀을 잘 보면 땅에 붙어있는 게 아니라 살짝 떠 있습니다. 아홀로틀이 담긴 양동이를 발사기에 넣고 발사하면 아홀로틀을 소환할 수 있지만 다시 발사기로 담을 수는 없습니다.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는 몹에게 먹이를 줘도 아이템이 사라지지 않는데 아홀로틀에게 열대어가 담긴 양동이를 주면 열대어가 사라집니다. 아홀로틀 한 마리가 보트에 타면 앞을 보고 타지만 두 마리가 보트에 타면 옆을 보고 탑니다. 아홀로틀이 보트에 타면 그대로 멈춰버립니다. 초기 아홀로틀 텍스처에는 사용되지 않는 거대한 입 같은 텍스처가 있었는데 정식 업데이트에선 삭제되었습니다. 어디에 사용될 예정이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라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아홀로틀만 알겠죠?